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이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앙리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에스겔 삼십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겠다는 회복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일 살펴보겠지만 삼십육 장에서는 그 회복의 과정으로 새 마음과 새 영, 회복된 땅, 이렇게 구체적으로 펼쳐질 것을 예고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그 사이에 위치한 오늘 본문 삼십오 장은 조금 독특합니다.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아닌 에돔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에돔을 향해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는 절망의 순간 가까운 이웃 에돔은 슬퍼하고 도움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그들을, 그들의 멸망을 보며 기뻐하며 조롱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도망하는 유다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사로잡아 바벨론에 넘기고 그들의 땅을 빼앗으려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형제의 의리를 저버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공의로운 심판으로 응답하십니다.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하는 말씀은 그렇게 단순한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기반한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 얼마나 무겁고 확고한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선, 선언은 언약에 기초한 공정한 응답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세일산은 단순한 지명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세일산은 어느 한 지역을 가리키는 지명이 아니라 에서의 후손인 에돔 민족 전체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명칭입니다. 성경에서 에돔은 이스라엘과는 가장 가까운 혈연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요 에서의 후손으로 야곱 곧 이스라엘의 형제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가까운 혈육, 형제 민족과도 같았던 에돔을 향해 내가 너를 대적하여 라고 하시며 강한 심판을 선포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에돔이 예루살렘의 멸망이라는 이스라엘의 비극 앞에서 마땅히 형제의 고통에 동참하고 슬퍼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렇지 않고 그들의 멸망을 기뻐하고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도망자들을 붙잡아 넘기며 고통을 더했고 무너진 성읍을 타지, 차지하려는 탐욕까지 드러내지 않고 드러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배신과 냉정함을 결코 좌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절을 보면 세일산에 대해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들이 장차 겪게 될 철저한 심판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의 목적 또한 분명합니다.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자신의 공의와 주권이 반드시 드러나고 깨달아, 깨달아지게 하실 것을 심판을 통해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는데 이제 오 절에서 구 절에는 그 심판이 왜 정당한지, 어떤 이유로 내려졌는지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이력에 그들을 넘겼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돔은 단순히 방관한 것이 아니라 혈연적으로 가까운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멸망을 마치 축하하듯 기뻐했습니다. 그들은 형제의 고통을 외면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바벨론의 도망자들을 넘겨주며 그 속에서 이익을 취하는데 조금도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잔혹한 배반이었습니다. 에돔의 이런 행동은 고통받는 자들을 외면한 차원을 넘어 스스로 가해자의 자리에 선 심각한 죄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배신을 결코 가볍게 넘기지 않으시며 분명하고 단호한 심판으로 응답하십니다. 바로 육 절 후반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라는 무서운 말씀을 선언하십니다. 여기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피, 이 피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정당하고 철저한지를 강조한 것입니다. 에돔이 흘린 피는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결국 그들이 행한 그대로 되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그 피는 반드시 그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이어지는 칠 절과 팔 절에서는 그 심판의 실상이 더욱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이후에 악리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경고만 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돔의 산과 계곡 물줄기마다 죽임당한 자들의 시신이 가득하고 생명의 흔적이 끊어질 것이라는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도시의 완전한 파멸과 인간의 흔적조차 사라질 철저한 심판을 뜻합니다. 하지만 이 심판의 목적은 단순히 파괴 그 자체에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무너뜨리는 이유를 단순한 보복이나, 보복이나 응징이 아닌 더 깊은 목적에서 설명하십니다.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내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습니다.
이 구절은 단지 에돔이 폐허가 된다는 사실을 넘어서 그 폐허를 통해 하나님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세상 만방에 알게 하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심판조차도 자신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결국 에돔의 심판은 어떤 감정적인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공의가 역사 속에서 어떻게 실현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스스로를 계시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결코 가볍게 넘기지 않으시고 심판을 통해서라도 자신이 참 하나님이심을 만방에 선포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이어 십 절에서 십사 절에는 더욱 생생하게 드러나는 죄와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납니다. 십 절에 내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두 땅은 다 내 것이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하셨습니다. 이 말 속에 에돔의 욕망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땅이 자신들의 당연한 몫이라고 확신하며 강도의 권리를 주장하는 자처럼 느긋하게 속삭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추악한 욕망에 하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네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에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구절에서 나의 삶을 두고 맹세, 맹세하신다는 표현은 그 약속이 어떤 언약보다 확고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분노하심은 분노 자체가 아니라, 아니라 의로우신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돔은 단지 야망만 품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계략을 펼쳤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를 저 산들이 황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도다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 여호와가 들은 줄을 내가 알리로다 했습니다. 이 말은 멸망당한 형제 민족의 고통마저도 자기들의 이익으로 삼으려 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에돔의 허망한 욕망과 교만은 하나님의 귀에 다 들렸습니다. 이러한 배신과 거짓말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단연코 분명했습니다. 십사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온 땅이 즐거워할 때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되. 에돔이 기뻐하고 만족해하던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십사 절의 말씀은 단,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인간의 교만을 깨뜨려 보시며 가장 높아진 그때 가장 깊은 심판으로 응답하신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공의는 태풍처럼 때로는 예고 없이 임하지만 언제나 정확한 시점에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은 이제 에돔의 야망과 교만, 형제를 향한 배신과 거짓이 어떻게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 앞에서 무력화되고 허무하게 무너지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이 심판이 단순한 상징이나 어떤 경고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에돔의 멸망은 실제로 역사 속에 나타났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공의가 현실 가운데 실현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십오 절은 앞선 모든 심판 선언의 정점을 이루는 결론과도 같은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하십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정밀하고 일관되며 또한 목적이 분명한지를 보여줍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멸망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고통과 황폐함을 자신의 기쁨과 야욕, 욕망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쁨을 사악한 죄악으로 간주하십니다. <clears throat> 고통을 보며 기뻐한 자는 동일한 방식으로 고통의 심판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는 말씀은 심판을 통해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며 거룩하시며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드러내시려는 분명한 목적을 말해줍니다. 지금까지 에스겔 말씀, 에스겔 삼십오 장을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에돔을 가리키는 세일산을 향해 선포하신 엄중한 심판의 말씀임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과 혈연적으로 가까운 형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때 그 고통을 오히려 기뻐하고 도망자들을 바벨론에 넘기며 그 땅을 차지하려는 욕심, 욕망까지 함부로 드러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헛되한 욕망과 교만과 폭력에 대해 단호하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도시들을 폐허로 만들고 그들의 땅을 영원한 황무지로 선포하십니다. 이 심판의 목적은 징벌이지만 단순한 징벌이 아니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밝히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의 실현이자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을 드러내는 방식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에스겔 삼십오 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들이 있습니다. 에돔은 형제의 고통을 외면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용해 자기들의 유익을 추구하려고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주변 이웃들의 아픔과 고통을 무관심하게 대하거나 심지어 그것을 이용하려는 이기심, 그러한 헛된 욕망이 없었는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함께 나눈 자를 기뻐하시며 이와 반대로 남의 불행을 기회로 삼는 자를 결코 묵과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때로 불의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 속에 낙심하기 쉽지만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결국 공의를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에돔의 죄는 단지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형제의 민족이라는 관계 속에서 기대되었던 책임을 저버린 데 있었다는 사실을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 안에 주어진 관계의 책임을 깊이 자각해야 합니다. 자각할 뿐 아니라 형제의 아픔을 함께 짊어지고 연대하는 신앙을 실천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합니다.